오늘의잡식, 대한민국 중식의 최정점 조선팰리스 더 그레이트 홍연에 다녀왔다. 홍연의 헤드 셰프는 여경래 셰프와 함께 라리스트에 선정된 왕업륙 셰프인데 오잡의 사촌형이기도 하다. 덕분에 생일맞이로 정용진 회장님 룸에서 식사했는데 36층 뷰부터 나이스. 셰프 스페셜로 식사 알아서 내주었는데 5가지 전채 요리와 딤섬까지 색감부터 맛, 시작부터 고급 그 자체. 이어서 홍연의 시그니처 메뉴 관탕교를 맛봤는데 셰프님이 직접 재료 설명해주고 들어간 재료들이 어마어마하다. 불도장에나 들어가는 진귀한 재료들 때문인지 육수부터 만두의 풍미까지 완벽. 녹진한 샥스핀 또한 보양식 느낌으로 예술이었고, 토마토 칠리 소스 곁들여 만든 crayfish는 먹었던 칠리 요리 중 탑이다. 중식에선 처음 접해보는 안심 스테이크가 중화풍 소스랑 만나 퓨전의 정점을 보여줬고, 또 하나의 시그니처 트러플 짜장면은 투뿔 한우와 송로버섯의 진한 풍미가 만나 짜장면이 아니라 고급진 파스타를 먹는 듯했다. 두부와 차로 만든 디저트 푸딩까지 완벽했던 더 그레이트 홍연. 좋은 장소에서 좋은 음식과 좋은 와인까지 최고의 선물해준 왕 셰프님께 감사를 표한다.